오늘은 시편 백이십일 편 말씀을 가지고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제목은 제오 방향 이렇게 한번 정해봤습니다. 한번 따라서 할까요? 제오 방향. 어, 요즘 우리 지방회에서, 충서중앙지방회에서 부흥회를 하고 있죠. 육십일 개 교회가 연합으로 부흥회를 하고 있습니다. 어, 뭐 부흥회를 우리 교회에서, 작년에 우리 교회에서 했거든요. 우리 교회에서 하면은 부흥회를 빠질 수가 없습니다. 또 이번 같은 경우에는 또 제가 지방의 임원을 맡고 있어서 또 시간 시간마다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직전 총회장이었던 김주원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오셔서 말씀을 전하시는데, 어제 말씀 중에 오방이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오방. 그러니까 방향이 동서남북 네 개의 방향 있잖아요. 네 개 동서남북. 그런데 다섯 번째, 우리 믿는 사람에게는 다섯 번째 방향이 있다. 어떤 방향이 있다고요? 다섯 번째. 동서남북이 다 막히면 세상 사람들은 포기하고 또 좌절하고 낙심하고 원망하고 또 심지어 스스로 목숨을 끊기도 한다. 그렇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다섯 번째 방향이 있다. 다섯 번째. 동서남북이 다 막혀도 하나가 더 남아있다는 거죠. 그게 뭐냐면 위로 하나님을 향한 방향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시고 모든 일을 협력해 선을 이루시고 오히려 더 잘되게 하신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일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볼까요? 다시 한번 일 절 시작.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산을 향하여 눈을 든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시온산, 하나님의 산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동서남북이 다 막혀 있을 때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거죠. 그러면 나의 도움이 임하게 되는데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에게서부터 도움이 임한다라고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이제 전체 우리 집회를 하는데 사회를 봤는데요. 이런 얘기를 이제 설교를 쭉 듣고 나서 이제 사회자가 <clears throat> 가장 이제 짧게 어떤 말을 좀 한마디 마음에 감동이 돼서 하고 싶었는데 어떤 말씀이 생각이 나냐면 다 이유가 있다. 이분이 총회장을 지내지 않으셨습니까? 우리 한 삼천여 개 되는 우리 교단 전체에 일 년에 한 번씩 총회장을 뽑지 않습니까? 거기에 총회장이 되셨어요. 그런데 그 이분에 대한 평가가 조금 여러 가지입니다. 이분을 좋아하는 분들도 있지만 또 그렇지 못한 분들도 꽤 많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분을 사용하시는 이유가, 이 말씀을 들어보고 또 이분이 지금까지 살아온 삶을 되돌아보면서 쭉 이제 본인 얘기도 부흥회 같은 데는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이걸 보니까 아, 하나님께서 이분을 사용하시는 이유가 다 있구나. 모든 일들은 다 이유가 있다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핑계할 수 없는 거죠. 우리의 인생에 대해서 왜 내 인생은 이런가, 어, 그렇게 스스로 원망하기도 하고 불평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분의 인생 여정을 쭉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분을 사용하시는 이유가 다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우리가 금요기도회 때는 집회를 하잖아요. 금요, 금요기도회 때는 한 달에 한 번씩. 지금까지 어, 그 수정교회 목사님 모시기도 하고 또 수원교회 목사님 모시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분의 설교를 들으면서 제가 특별히 이제 이분들에게 부탁하는 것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중요한 경험, 또 그리고 어, 성도들에게 정말 한 가지 꼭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으면 경험적으로 그 메시지를 전해달라 이렇게 부탁을 드리는데, 이게 들어보면은요, 이분들도 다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수정교회나 수원교회나 다 우리 교단에서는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그런 교회들이거든요. 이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다 이유가 있어요. 이성준 목사님, 수정교회 목사님은 그 어머니께서 하셨던 그 엄청난 헌신, 이걸 하나님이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또 이 수원교회 이정환 목사님 같은 경우는 이분은 어떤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금식하면서 성경을 쭉 읽어나가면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가운데 거기에 순종해왔던 이런 모습들을 보면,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다 사용하시는 이유가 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은 결국, 결국 동서남북이 다 막히고 어렵고 힘들 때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하는 가운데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눈을 돌리고 그리고 눈을 들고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서 결국에는 모든 어려움이 더 잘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새벽에 나오는 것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눈을 드는 작업, 그 과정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주의 은혜가 충만 충만히 많은 귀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모세가 출애굽하지 않습니까? 이제 애굽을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데 앞에 홍해가 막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지요. 정말 뭐 그렇다고 뭐 옆으로 갈 수 있는 상황도 아니잖아요. 앞도 막히고 뒤도 막히고 뭐 옆으로 가봤자 뭐 군인들은 쫓아오는 거니까 그때 정말 동서남북이 다 막혀서 갈 수도 없고 또 되돌, 되돌이킬 수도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사람이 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거기서 죽음을 당하는 방법밖에 없죠. 왜냐하면 애굽 군대는 최현대식 무기를 갖춘 그런 나라고 또 병거를 타고 말을 타고 최신식 무기를 갖추고 쫓아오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냥 그야말로 오합지졸입니다. 군인들이 아닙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을 사용하시죠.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왜, 왜 이러고 있느냐 그러면서 홍해를 향해서 지팡이를 가리키라고 하고 그 홍해를 하나님께서 가르실 줄을 누가 생각을 했겠습니까? 하나님만이 생각할 수 있는 일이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거지요. 동서남북이 다 막혔을 때, 막혔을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으로 하여금 하늘을 바라보라고, 시온산을 바라보라고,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바라볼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혹시 우리의 삶 가운데 동서남북이 다 막혀 있다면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여호와 그분에게 나아가서 기도하고 그분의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요셉의 이야기를 참 좋아합니다. 요셉이 종들에게, 형들에게 팔려서 종살이 옥살이 하잖아요. 한 열, 한 세 살 정도에 팔렸다고 봅니다. 그러다가 열일곱 살 정도에, 그러다가 서른 살에 총리가 되지 않습니까? 그 기간 동안 엄청난 많은 어려움을 당합니다. 최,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선을 다해 삶을 살아가지요. 그런데 뜻대로 되질 않아요. 심지어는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술 맡은 자, 떡 맡은 자 꿈을 해석해 주면서 이제 그들에게 부탁을 하기도 하고 그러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혀 진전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일을 하기 시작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바로 왕의 꿈을 통해서 결국 감옥에서 나오게 되고 총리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끝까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에게서 온다라고 하는 철저한 믿음을 가지고, 철저한 믿음을 가지고 종살이를 하든 또 감옥살이를 하든 믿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 성실하게 성실하게 살았던 그 모습을 하나님이 보시고 그를 하나님께서 복주신 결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지키시고 우리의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늘 마음속에 묵상하면서 하나님 앞에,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저와 여러분, 평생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충만 충만히 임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실족하게 아니하시는 분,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고 주무시도 아니하시는 분, 하나님은 지키시는 분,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오른쪽에서 그늘이 되어주시고 낮에 해가 상하게 하지 아니하고 밤에 달도 면, 어, 새치지 않도록 하시고 우리의 영혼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우리 칠 절 팔 절 한번 읽어볼까요? 마지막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 팔 절 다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모든 생애 가운데 영원토록 지켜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밤에는 불기둥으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더울 때는 불기둥으로, 추울 때는, 추울 때는 불기둥으로, 더울 때는 구름기둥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따뜻하게 하시고 그늘을 가려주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구름기둥이 움직일 때마다 순종하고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 안에서 승리하고 형통하고 감사가 넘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에게서 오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도움 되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영원까지 우리의 삶 가운데 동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믿음에 굳게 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늘 권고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또한 부르짖어 기도할 때 우리 입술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룩한 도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꿈이 있습니다. 비전이 있습니다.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주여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 시간 주 앞에 나와 예배드리며 기도하며 찬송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구름기둥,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되어주시기를, 또 우리의 도움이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